요, 무섭게 생겼다. <laughs> 나는 악마이다. <laughs> 까불지 마라. <laughs> 오, 저쪽에 뭔가 하나 보이는데. 오, 이거 뭐지? 오, <laughs> 오, 달팽이인가? 오, 올챙이인가? 오, 너희 정체를 밝혀라. <laughs> 오, 살찐 달팽이 같은데? <laughs> 저 배신. <laughs> 자, 이번엔 안녕 친구들, 돼랑이TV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Find the Alphabet Lore Morphs. 알파벳 몹들이 동굴에 숨어 있다고 하는데, 오, 동굴에 귀신이 나오면 어떡하지? 자, 시작한다. 오, 친구 같이 가자. <laughs> 오, 이쪽에 뭐 하나 있을 것 같은데. 오, 여기 하나 발견. 오, 앵글리다. <laughs> 저 이제 동굴 안으로 탐험을 해볼까. <laughs> 저, 오, 오, 저기 쇠사슬에 하나 보이는데. 오, 하나 발견. 오, 인저드 이다. <laughs> 오, 옆에도 하나 있는데. <laughs> 이거는, 오, 인저드 D다. <laughs> 순식간에 두 개 발견. <laughs> 저 어느 쪽에 또 있을까? 오, 여기도 뭐 있나? 오, 오, 이 위쪽에 하나 뭐 하나 보이는데. <laughs> 이거 뭐지? 오, 할로윈 제트다. <laughs> 요, 이빨 봐라. <laughs> 오, 여기 상자 뒤에도, 오, 영원 K. <laughs> 변신. <laughs> 요, 나는 영원 K다. <laughs> 까불지 마라. 오, 까불면 날라차게 해버린다. <laughs> 오, F가 날 째려봤다. 오, 날라차게 해버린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요, 까불지 마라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야, 쟤는 몸에 갈고리가 왜 이렇게 많은 거지? <laughs> 오, 무섭게 생겼다. 오, 여기서 도망가죠. <laughs> 난 다른 곳으로 간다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 편으로 한번 가볼까? <laughs> 저, 오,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? 오, 없나? <laughs> 오, 여기도 없다. <laughs> 오, 이쪽에 뭐 있는 것 같은데? 오, <laughs> 하나 발견. 요, 글리치드 G 발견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 편으로 또 가봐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저 이번에는 어느 쪽? 오, 이쪽에 뭐 하나 보이는데? 오, 이거 뭐지? 화난 엑스다. 오, 변신. <laughs> 야, 너 화났다. 건들지 마라. 야, 너 화났다니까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오, 얘는 뭐지? 오, 제트가 왜 이리 밝지? 오, 오, 신기한데. <laughs> 다시 변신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 편으로. 오, 이건 뭐지? 상어티다. 오, <laughs> 야, 상어같이 생겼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자, 이번에는 이쪽 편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. 오, 어, 저기 뭐 하나 발견. 뭐지? 야, 점프.
오, 요 하나 발견. 요 뭐지? 오, 대문자 오 발견. <laughs> 오, 저 옆에 저거는 뭐지? 오, 거미줄이 맞는데. 오, 할로윈 엑스다. <laughs> 변신. 요, <laughs> 요 이마에 거미줄 봐라. <laughs> 오, 이마 가운데 밥풀이 붙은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나중에 떼먹어야지. <laughs> 오, 이건 뭐지? 너무 판장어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 편으로 내려가서 점프. <laughs> 저 이번에는 어느 쪽으로 가보지? 저 이쪽 편으로. <laughs> 오, 저쪽 편에 나무판들이 세워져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있는 것 같은데. 오? 저 여기는 뭐가 있을까? 오, 글리치드 비다. <laughs> 요, 변신. 오, 눈 봐라. <laughs> 눈이 반짝반짝거리는데. <laughs> 오, 눈에서 빛이 난다. <laughs> 저 다시 변신. <laughs> 저 이번에는 어느 쪽으로 가보지? 오, 저 상자 뒤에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저, 오, <laughs> 오, 하나 발견. 오, 데블레이 발견. <laughs> 요, 무섭게 생겼다. <laughs> 나는 악마이다. <laughs> 까불지 마라. <laughs> 오, 저쪽에 뭔가 하나 보이는데. 오, 이거 뭐지? 오, <laughs> 오, 달팽이인가? 오, 올챙이인가? 오, 너희 정체를 밝혀라. <laughs> 오, 살찐 달팽이 같은데. <laughs> 저 변신. <laughs> 저 이번에는 어느 쪽으로 가봤지? 오, 이쪽에 뭔가 있나? 오, 이쪽에도 길이 있는 것 같은데. 오, 오, 길이 있는데. 오, 이거 하나 발견. 오, 소문자 알이다. <laughs> 요, 저 이번에는 이쪽 편으로. 오, 이쪽에도 하나 발견. 오, 대문자 M이다. 오, 얘는 뭔가 인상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뭔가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저 이번에는 저기 동아줄이 보인다. 오, 오, 굉장히 높은데. 오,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. <laughs> 오, 판자 뒤에 뭐 하나 있다. 오, 소문자 F다. <laughs> 저 이번에는 어느 쪽에 있을까? 오, 이쪽에 뭐 길이 있는 것 같은데. 오, 오, 저기 왕관이 보이는 것 같은데. 오, 이거 뭐지? <laughs> 야, 블루지다. <laughs> 오, 왕관을 쓰고 있는데. <laughs> 오, 이쪽은 뭐지? 나가는 곳인가? <laughs> 오, 오, 길이 어디지? 오, 오, 이쪽이 아닌가? 오, 나가는 길이 어디지? 오, 오, 방향을 모르겠다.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? <laughs> 이쪽인가? 오, <laughs> 찾았다. <laughs> 오, 저쪽에 뭔가 반짝이는데. 오, 마나 발견. 오, 엔젤에이다. <laughs> 요, 나는 천사다. <laughs> 저 날라볼까? <laughs> 요, 날라라. 오, 못 나르는 것 같은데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자, 그럼 다시 변신. <laughs> 저, 오, 여기선 다 찾은 것 같은데. 오, 낑겼나? <laughs> 저 밑으로 점프. <laughs> 오, 발바닥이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저 이번에는 오, 이쪽 뒤로 돌아가면 뭔가 있을 것 같은데. 오, 저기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는데. 오, Blue Glitched A다. <laughs> 오, 다리 한쪽에 반짝반짝거리는데. <laughs> 오, 눈 한쪽에 단추구멍 있고 왕관을 쓴 게 블루랑 똑같다. <laughs> 저 이번에는 이쪽 편으로. 오, 이쪽에 구멍이 하나 보인다. 오, 저기 친구도 있다. <laughs> 오, 이거 미로인가? <laughs> 왜 이리 복잡하지? 오, 도대체 길이 어디지? <laughs> 오, 저 친구를 따라가야 되겠다. 오, 이쪽 편에 뭐 하나 발견. 오, 대문자 F다. <laughs> 저 다시 나와야 되는데 길이 어디지? 오, 막혔다. 오, 어느 쪽이야? 오, 도대체 어디지? <laughs> 오, 길을 못 찾겠다. 오, 안 보이니까 더 모르겠다. <laughs> 오, 이쪽 편인가? 오, 여기는 어디지? 오, 슈퍼 F 발견. <laughs> 오, 얼떨결에 하나 발견했다. <laughs> 저 이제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나가는 거지? <laughs> 야, 방향을 모르겠다. 오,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. 오, 탈출. <laughs> 얼떨결에 또 탈출했다. <laughs> 야, 나는 슈퍼 F다. <laughs> 야, 까불면 물어버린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야, 목에는 금목걸이인가? <laughs> 저 이번에는 어느 쪽으로 가보지? 저 이쪽 편으로. <laughs> 저, 어, 저 친구는 어디서 올라오는 거지? 어, 이쪽에 뭔가 길이 있다. 오, 이번에는 밑으로 가는 줄이다. 오, 여긴 또 어디지? <laughs> 오, 저기 금목걸이 보인다. <laughs> 야, 금목걸이 하나 주웠다. <laughs> 오, Human F. 오, 사람 F인가? <laughs> 오, 발밑에 뭐 하나 발견. 오, Glitched A다. <laughs> 저 이번에는 어느 쪽으로 가보지? 저 이번에는 이쪽 동굴로. 오, 여기는 지하수가 흐르는 것 같은데. 오, 이건 뭐지? <laughs> 오, 오, 저쪽 편에 또 금목걸이 하나 발견. <laughs> 야, 슈퍼 A다. <laughs> 오, 다리 근육이 왜 이리 많은 거지? <laughs> 요, 근육통인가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저 변신. <laughs> 저 이번에는 다시 나가서 이번에는 다른 동굴로 또 들어가 봐야지. 오, 저쪽에 있다. <laughs> 이쪽 동굴 안에는 또 뭐가 있을까? 오, 상자 뒤에 뭔가 하나 발견. 오, 이건 뭐지? 오, Human C다. 오, 신기하게 머리카락이 달려있다. 오, <laughs> 오, 눈에서 빛이 난다. <laughs> 요, 이빨 봐라. <laughs> 저 변신. 저 또 어디 있을까? 오, 저 상자 뒤에 금목걸이 하나 더 발견. <laughs> 오, 슈퍼지 발견. <laughs> 저 이번에는 어느 쪽으로 가보지? 오, 오, 뒤쪽 편에 동굴 하나 발견. <laughs> 저 이쪽으로 가면 또 뭐가 있을까? <laughs> 오, 저쪽에 금목걸이 또 하나 발견. <laughs> 오, 휴먼엠이다. 오, 변신. 오, 등치가 산만하다. <laughs> 오, 다리가 너무 굵어서 문을 못 나간다. 오, 코에는 코걸이인가? 오, 저것은 금목걸이인데. 오, 몸통이 너무 커서 금목걸이가 몸에 낑겼다. <laughs> 저, 오, 이쪽 편에 뭐 하나 있는 것 같은데. 오, 이거 뭐지? 오, 인젝테드 F다. 오, 무슨 주사를 맞은 것 같은데. 오, 몸에서 막 거품이 나고 이상한데. 오, 상태가 안 좋아서 격리해야 될 것 같은데. 오, 이 상태로 있다간 죽을 것 같다. 저 변신. <laughs> 오, 살았다. 대랑이로 돌아왔다. <laughs> 오, 이제 동굴 안은 다 찾은 것 같은데. 오, 너무 어두운 데 있었으니까 눈이 너무 침침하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저 탈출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저 이쪽 편으로 저 터널을 지나고. 오, 친구. <laughs> 야, 많이 찾아라. <laughs> 저 나는 동아줄을 타고 탈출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무서웠던 동굴 탐험에서 알파벳 몹들을 많이 모았다. <laughs> 구독, 좋아요 빼먹지 말고 눌러주세요. 안녕.